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한국어 선생님 이영주입니다. 오늘 초급 한국어 문법을 공부하겠습니다. 명사에서 받침이 있어요. 명사에서. 받침이 없어요. 명사에서. 집, 받침이 있어요. 집에서. 학교, 받침이 없어요. 학교에서. 받침 is final consonant. 다음 대화를 들어볼까요? 민민 씨, 어디에서 한국어를 공부해요? 요즘 K세종 우리쌤에서 한국어를 공부해요. K세종 우리쌤에서. 기꾸찌, 어디에서 운동해요? 공원에서 달리기를 해요. 공원에서. 준서 씨, 어디에서 옷을 사요? 보통 온라인 쇼핑몰에서 옷을 사요. 온라인 쇼핑몰에서. 여러분, 오늘 수업이 모두 끝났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